지장전, 지장전, 지장전.
지장전을.
그래서 지장.
여긴 지장전이 따로 있다. 우리는 왜 옆에 있잖아.
저기,
네, 근데 주지가 어? 김산시가 뭐예요? 그 이제 새로 바뀌었다고 추대하는 그런 식인가?
요게, 이 행사에 내 아는 친구가 오거든.
응.
이봐라, 홍 회장. 그래, 예수는 24일이 그걸 하면서 왜 우리는
왜?
선남사에
아,
그 해결 안 되는 거를 다 분들 데리고 와서 해결해주고, 그 선남사 잘 수 있는 남자야. 선남사 그런 남자 있어.
기분이들만 있는 줄 알지.
그래도 그 사람만큼 재어주는 거야. 그만큼 유명한, 하여튼, 저렇다는 것만 알고 있어. 석가 탄생일을 만드는 사람이야. 유명한 이 사람들이.
아, 그 해줬네. 20일 구름 와갖고 4월 초파에 해줬네.
그래. 그래서 이 사람 나타나면 주지고 뭐고 와서 막 맞이하고.
그래, 그래.
견제한 사람이.
아, 나는 또 그냥 주일 구려하고 끝났.
뭐,
아니, 맨날 저거 주려고 그래. 저 선배는. 응.
알겠다. 없어요. 활동 없어요. 네. 살짝 말려.
많이 안 해도. 있네.
맥주만 불러 가서.
몇
여기 있을까요?
야, 맥주 이거.
예, 예.
진짜 그것만 드실
이거 볼일은.
아니, 나는 비계 많아요.
아, 그래도 조심하면.
우리는 비계 많아요. 물 조금 놔둘까요? 놔둘까?
그게 해동수원지가 보인대요. 어디가 해동수원지인지 난 잘 모르겠는데.
옆에 서서.
어디?
저 앞에 낀가 서서. 지금 내가 지금 찍고 있거든.
정말 굉장한 정말
오른쪽으로.
내가
앉으라 하면 앉아야지.
자네가 앉으면 나는
어이가 없어.